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 헌터스 흥행 소식을 전하는 일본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화에 대해 한쪽으로는 열심히 보며 시청 시간을 올려주고 한쪽으로는 위기를 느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대부분의 엔터테인먼트에서 한국에 밀려 있지만 유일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장르가 바로 애니메이션 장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K-POP을 소재로 한 영화가 비록 소니픽처스에서 제작했지만 불안한 마음이 드나 봅니다. 일단 이 영화의 흥행 소식을 전하는 일본 언론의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화관을 시대착오라고 생각하게 하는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영화는 당연히 파장이 큽니다. 그러나 그런 넷플릭스의 신작이 이번에 엄격한 영화 비평 사이트 로튼 토마토스에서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영화 사상 최고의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그 영화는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 제작의 K-POP 데몬 헌터스입니다. 본작은 넷플릭스의 과거 오리지널 영화 중 비평가 스코어와 시청자 스코어의 합계점이 가장 높고 이 서비스에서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 비평가 점수 구십오 퍼센트, 시청자 점수 구십삼 퍼센트, 합계 백팔십팔 점입니다. 기존의 일 위는 미첼 가족과 기계전쟁으로 비평가 점수 구십칠 퍼센트, 시청자 점수 팔십구 퍼센트, 합계 백팔십육 점이 최고 점수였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의 스코어는 향후 변동할 가능성도 있지만 이 현상은 최고 기록입니다. 경기장을 매진시킬 정도로 인기를 자랑하는 K-POP 슈퍼스타의 루미, 미라, 조이의 또 다른 일, 그것은 비밀의 능력을 사용해 불가사의한 위협으로부터 소중한 팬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작품의 감독은 크리스 아페란스와 매기강의 공동 감독으로 이 두 감독은 감독업보다 미술 부문에서의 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한때 미국 넷플릭스의 톱텐 리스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지만 시간이 지나 이 위로 내려섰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의 순위가 어떻게 변동될지 현 시점에서는 아직 모르지만 지금은 이 작품은 다른 오스카 수상작이나 액션 인기작보다 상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기강 감독은 속편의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으며 그것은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녀는 엔터테인먼트 웹미디어 스크린랜트 취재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속편의 가능성은 항상 있습니다. 사이드 스토리는 항상 있고 이 작품을 만들면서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만약 이 작품이 현재와 같은 호조를 유지할 수 있다면 조만간 속편이 발표될 가능성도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일본에서도 비평 사이트를 보면 K-POP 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평가가 총체적으로 고평가였다. 평가를 보면 K-POP 팬에게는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 소니 제작의 애니메이션까지 K-POP이 침투하고 있다. 매번 일이지만 한국이 스스로를 너무 자랑하는 것은 보기 흉합니다. 넷의 리뷰수는 얼마든지 조작 가능할 것이다. K-POP이라든지 한류 드라마로 조작을 일삼는 한국이 해온 수법일 것이다. 다음은 이 영화에 열광하는 최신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애니메이션의 퀄리티도 좋았고 음악도 좋았다. 인간이 약하고 자신의 약점을 공개하는 강함 따위는 가지고 있지 않고 자신의 죄를 계속 짊어지고 살아가 버리기도 하겠지. 마주하는 것도 무서워서 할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음성은 한국어로 듣는 느낌이 훌륭했지만 프랑스어도 굉장히 좋았다. 오에스티가 최고, 아이돌이 주인공으로 딱 보고 곧바로 오에스티를 샀다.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고 보다가 빠졌습니다. 자막으로 보길 추천합니다. 처음으로 애니메이션 영화를 한국 불어로 시청, 매고 퀄리티 너무 높았다. 세뇌에 대한 사람의 영향력에 대해 조금 생각했다. K-POP의 슈퍼스타가 악마 퇴치 의외의 조합이지만 스토리로서도 위화감이 없고 팝적인 애니메이션의 표현도 좋았다. 나도 평소 K-POP은 듣지 않았지만 좋은 곡이 많았다. 즐거운 눈에서 팝콘 나오고 아이돌 영화가 아니라 배틀 영화였고 호랑이와 새 굉장히 귀엽다. 주인공들과 데몬들의 캐릭터 디자인이 매우 좋았고 영상도 굉장히 예쁘다. 무엇보다 음악이 굉장히 좋았다. K-POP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특히 추천하고 싶다. 재미있었어. 상반기 다크호스라고 할까? 완전하게 스파이더 유니버스, 미첼 가족과 기계전쟁의 소니픽처스 최신작으로 액션도 음악도 애니메이션도 틈이 없는 마무리. K-POP이다. K-POP 추종자는 절대로 보아야 한다. K-POP 아이돌이 악마를 퇴치, 터무니없는 설정이지만 이것은 의외로, 아니 엄청 재밌었어요.
스피드감과 스타일리시함이 훌륭하게 융합한 영상미가 장렬하고 있었습니다. 전개도 훌륭했습니다. 음악도 엄청나게 좋았다. 무조건 나중에 스포티파이에서 찾아봐야지 하며 중간부터 메모하며 보고 있었다. 전혀 기대하지 않고 그냥 보았지만 애니메이션의 퀄리티, 곡의 퀄리티 모두 높고 이야기의 전개도 로맨스라서 재밌었다. 기대치가 낮게 시작했지만 스토리도 영상도 좋은 음악도 나쁘지 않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이나 극중의 K-POP도 함께 매우 친숙합니다. 귀엽고 이 아름다운 예술 진심으로 좋다고밖에 말할 수 없다. NETFLIX에서 상위에 계속 있기 때문에 보았는데 상상 이상으로 재밌었다. 이 영화의 음악은 특히 너무 좋다. K-POP 팬의 딸과 함께 가족 모두 감상, 음악도 비주얼도 스토리도 모두 기대 이상으로 재밌었다. 음악은 정말 K-POP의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이 노래하고 있는 것 같다. 사실 이건 이 그룹의 뮤직비디오 같네요 라고 말하면서 봤다. 지브리의 그 유명 캐릭터를 의식한 캐릭터가 나온 것이 기뻤다. 귀멸의 칼날, K-POP, 지브리라는 느낌, 영상은 서정적인 장면이 의외로 많아서 좋았습니다. 곡이 모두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압도적 인기 그룹으로서의 설득력이 있었다. 엄청 좋아요. 진짜로 데뷔해 주었으면 하는 캐릭터 디자인도 아주 좋습니다. 호랑이와 까마귀 너무 귀엽습니다. 진우가 호랑이에게 줬는데 까마귀가 가지고 있는 설정까지 너무 귀여운 늪이네요. 아이돌이라도 괜찮다. 등장인물들의 표정이 풍부하고 사랑스럽고 이런 한국 드라마를 보고 싶어졌다. K-POP이 좋아도 애니메이션이 좋아도 한류 드라마를 좋아해도 매료되어 하이 퀄리티인 NETFLIX 애니메이션. K-POP 본 적 있는 사람이라면 꽤 분위기가 난 뮤지컬 애니메이션. K-POP을 좋아한다면 견딜 수 없는 작품. 곡 좋고 애니메이션 좋다. 호랑이도 귀엽다. 로맨스 스토리도 선명하고 예쁜 영상 표현으로 물들고 있다. 캐릭터 모두 표정이나 움직임이 생생하고 있어 기분 좋다. 재미있었다. K-POP 팬이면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NETFLIX 오리지널 소니픽처스 이미지워크 제작 작품 엄청 재밌었고 퀄리티도 높아서 대단했다. 곡 좋고 템포 좋다. 애니메이션도 좋다. 보고 즐거운 작품이었습니다. 엄청 재밌었다. 소다팝은 중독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사자보이스의 등장곡으로 최고다. 그 외 드라마 주제가도 엄청나게 좋았고 작은 재미들이 가득하고 즐거웠다. 소다팝의 중독성, 이 노래로 사자보이스는 신인상을 잡아버려야 한다. 아이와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를 찾다가 시청, 예상보다 상당히 좋았던 사운드 트랙을 원하게 만들 정도로 음악의 펀치가 전부 효과가 있어 반하게 만들고 전부가 귀에 남는 명곡만 있고 스토리도 알기 쉽다. 드디어 봤다. K-POP 문화와 마물퇴치 히어로의 융합. 확실히 아이브도 마법소녀 컨셉이 있고 에스파라면 언제 마물과 싸워도 이상하지 않고 그래서 친화성 엄청 높고 무엇보다 곡이 좋다. K-POP 팬덤 문화를 세세한 곳까지 잘 재현하고 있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재미있어서 어릴 적에 세일러문을 보고 두근두근하고 있었던 무렵의 마음이 떠올랐던 것이 오랜만이다. 와, NETFLIX가 다시 한번 걸작 애니메이션 영화를 냈습니다. 니모나보다 퀄리티가 높습니다. 이 영화는 K-POP을 좋아하는 사람은 물론 뮤지컬과 마법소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모든 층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노래가 좋다. 전개는 어렵지 않고 좀 더 깊이 파고들어도 위화감 없는 스토리도 보기 쉽고 한국 문화가 짙은 느낌에 공감할 수 있고 신나는 즐거움. 한국에서 히트하고 있다고 듣고 속는다는 생각으로 기대치 낮게 보기 시작했지만 이야기의 템포가 좋고 한국 드라마에 있는 것도 흩어져 있고 진짜 아이돌을 참고로 하고 있는구나라고 하는 것도 곳곳에 느껴져 재밌었던, 무엇보다 악곡과 가성이 너무 좋다. 딱 가창력으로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하는 작품이란 기분이었기 때문에 대만족 사운드 트랙을 들려준다. K-POP을 평소 듣지 않는 타입의 인간입니다만 기분이 너무 좋은 애니메이션과 너무 멋있는 음악으로 처음부터 완전히 팬이 되어 마지막에는 폭풍 오열하고 있었습니다. K-POP 남녀의 그룹이 모두 남녀노소를 말려들게 하고 곡도 다양한 장르의 모음이 최고이고 댄스는 무서울 정도의 하이 레벨이고 현행 팝스계의 최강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다.
상상 이상으로 재밌었던 색이나 디자인이 모두 좋았고 노래도 좋다. 요즘 자주 인스타에 보이니까 신경이 쓰여서 본 조이가 굉장히 귀엽다. K-POP 뮤지컬 재밌었다. 템포 빠르고 음악은 멋지고 무엇보다 세 명이 굉장히 귀엽다. 무기가 세 명이 다른 타입인 것도 볼거리다. 씨지로 구십 년대 애니메이션 같은 못생긴 얼굴의 연출이 들어가는 것도 좋아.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도 생각났지만 색이 선명하고 눈이 피곤하지 않다. 사운드 트랙도 최고였다. 전부터 계속 신경이 쓰여서 겨우 볼 수 있었지만 엄청 재밌었고 영상이 깨끗하고 쓰리디 씨지 같은 것도 좋다. 끝나자마자 곡을 찾아볼 정도로 너무 좋다. 나오는 까치와 호랑이도 귀여웠다. 화제가 되고 있고 새와 호랑이가 귀엽기 때문에 감상, 액션과 다양한 곡, 헌트릭스 멤버의 개성이나 관계성, 소중한 동료에게도 말할 수 없는 것, 적인 진우의 과거 같은 설정이나 스토리도 담겨져 있어 재미있다. 세계적으로도 인기의 K-POP을 메인으로 가져오는 발상이 대단하다. 역시 한국불의 감독이군요. 과거의 장면에서는 전통 의상을 입는 것도 좋다. 랭킹에 올라서 봤는데 무심코 보면서 재밌었습니다. 음악도 멋졌습니다. 최근에 엔터테인먼트 요소 전부 담았다는 느낌, 라면, 김밥, 한국의 식문화나 K-팝풍의 뮤직비디오나 곡, 남산타워나 이태원, 한국만의 낡은 민가라든지 한국다움이 가득 담겨져 있어 몇 번이나 도안하고 있는 K-POP. 오타쿠적으로 보게 되는 캐릭터가 호랑이인 것도 한국 같아서 좋다. K-POP 데몬헌터스 영화 뮤직비디오적 액션과 숨겨진 일, 마음의 상처가 테마인 인간 드라마가 재밌었다. 평소라면 보지 않는 타입의 영화이지만 예고로 흐른 곡에 매료되어 시청. 타이틀에서 절대 재미없다고 생각했더니 엄청 재밌었다. 한국어와 영어로 봤는데 일본어로 보면 노래도 최악이고 가사도 바뀌고 있는 듯하고 절대 일본어로 보지 않는 것이 좋다. 알기 쉽고 감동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곡도 좋았지만 일본어판의 곡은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호랑이와 까치는 한국에서는 민화의 전통적 주제로 잘 그려져 행운을 전하기 위한 존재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여자아이들도 짱 귀엽고 남자아이들도 잘생겼고 노래도 많이 즐거웠다. 노래가 굉장히 좋다. 확실하게 히트한다고 생각한다. 삽입 노래가 전부 좋다. 그리고 캐릭터도 매력적, 스토리도 심플하고 알기 쉽고 좋았다. 애플뮤직의 한국 탑백에 갑자기 나타나고 NETFLIX의 새로운 영화라고 알고 봤다. K-POP을 좋아하기 때문에 즐겼다. K-POP 오타쿠가 진심으로 만든 애니메이션, 스토리는 별로 없지만 오에스티와 멤버의 인물상이 K-POP 팬의 마음을 잡는 생각이 든다. K-POP의 근사함을 훌륭하게 판타지에 떨어뜨리고 있다. K-POP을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음악의 소용돌이에 빠지는 재미, K-POP이 도파민이 되어 폭발적으로 활성화하는 즐거움. 댓글 반응 잘 캐릭터도 노래도 좋았어요. 극중의 노래가 많이 흐르고 뮤지컬 같았던, 음식이 김밥이 나오거나 라면이 나오거나 한국감도 있어서 좋았던. 메시지가 지금 내 자신이 고민하고 있는 인생에 있어서 항상 옆에 있는 것이 소중하기 때문에 엄청 공감 가고 좋았다. 모든 것이 좋았다. 애니메이션으로 이만큼 끌리는 기술은 대단하다. 캐릭터 디자인이나 움직임, 음악, 이야기의 전개가 확실히 좋아서 즐거운 것은 물론 사춘기 특유의 감정도 있어 좋았다. K-팝한 원피스 필름 레드 아나유키, 엑소의 Love Me Right로 텐션이 올랐지만 저것이 십 년 전의 곡이라니 믿기지 않았다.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다고 지인이 알려주었지만 좋았어. 스토리도 정말 좋아. 노래가 너무 좋다. K-팝은 그냥저냥 좋아할 정도의 나라도 주인공들 K-pop girls와 저 K-pop boys라는 구도가 최고였습니다. 독특한 배틀도 그냥 연출이 아니라 노래하는 이유가 제대로 이야기에 짜 넣어져 납득감이 있었습니다. 네, 애니메이션 표현도 훌륭하고 라이브 영상도 씨지도 위화감이 전혀 없다. 액션이 좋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판의 곡이 굉장히 좋고 멤버도 매력적이고 최고. 유감스럽지만 일본어 더빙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본어판의 곡을 만든다면 더 제대로 만들어 더 가창력이나 성량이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했다. 곡에 의한 영화의 장점이 완전 사라졌다. 힘이 없다. 성공하면 가수 본인도 인기일 텐데 아깝다. 블랙핑크 같은 K-POP 걸그룹이 실은 대대로 이어지는 악마 헌터로 비티에스 같은 K-POP 보이그룹으로 변신한 악마들과 대결한다는 K-POP 오타쿠 중학생 논리에서 생각한 것 같은 스토리이지만 보고 놀랐다.
K-POP 팬으로서 매우 기쁜 영화였습니다. 그룹의 조이가 바로 막내라고 하는 개념 그 자체와 같은 캐릭터였던 것이 몹시 좋았습니다. 호랑이가 화분을 쓰러뜨린 것을 몇 번이나 일으키려고 하지만 어쩌면 할 수 없는 곳이 너무 귀여워서 너무 웃었다. 엄청 좋았다. 음악도 좋고 연출도 좋고 애니메이션도 좋고 스토리도 비교적 로맨스적인 전개였지만 계속 어떻게 될까 신경이 쓰이는 스토리로 즐길 수 있었던 K-POP 영화. 스파이더 유니버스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즐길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방심했다. 가벼운 기분으로 감상하면 터무니없이 너무 빠진다. 디즈니의 쿵푸 팬더 녀석 같은 느낌의 화풍, 아이가 보고 싶다고 하기 때문에 함께 봤는데 대단히 좋았던, 음악도 좋고 얼굴의 움직임이 좋다. 딱 잘 볼 수 있는 적당한 길이로 보통으로 재밌었던, 캐릭터가 귀엽고 곡도 좋았다. NETFLIX 랭킹 상위에 귀여운 썸네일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대로 감상, K-팝 다움이라든지 아이돌 문화 같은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캐릭터 제대로 그려지고 있어 데몬헌터라고 하는 판타지 요소와 역동감 가득한 액션과 K-팝적인 표현이 대단했다. 스토리에 딱 맞는 뮤지컬 K-팝의 신선함, 휴먼 러브의 스토리 구성도 밝은, 그리고 무엇보다 노래와 모션 카메라 움직임이 좋아. 재미있었다. 굉장히 곡이 좋았고 이상한 얼굴이라도 흥미로운 웃음. 일본어와 자막을 모두 보았지만 자막으로 보는 편이 좋았다. 알기 쉽고 좋은, 나 자신 실은 K-POP 팬이므로 매우 공감할 수 있는 장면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보통 노래가 좋다. 캐릭터가 귀엽고 K-팝에 빠진 적이 있다면 더 즐겁다. 눈에서 팝콘이 나오는 것은 새로웠다. 스토리는 보통이었지만 노래가 정말 좋았다. 비주얼과 노래가 좋았다. 스토리는 잠재력을 느꼈다. 스토리는 잘 모르지만 평균적으로 좋은 곡이 많다. 캐릭터의 귀여운 코믹한 움직임도 재밌었다. 레이와이 시대의 아이돌이 변신해 싸우는 고퀄리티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뭐, 뭐 재밌었어. 여자아이들은 기뻐한다고 생각해. 눈에서 팝콘, 선바이저 아줌마가 눈부신 영화. K-팝을 좋아한다면 최고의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다양해서 이것만으로 끝내는 것은 아깝다. 멋지다. 중독성이 있는 노래.
캐릭터도 매력적이고 극중 노래도 엄청 좋았다. K-POP 팬이 봐도 굉장히 즐길 수 있을 정도 제작진이 한국 아이돌의 문화에 이해가 있어 노래도 모두 전부 몹시 좋았다. 개인적으로 푸른 호랑이 짱과 까치를 이 작품에서 만날 수 있어서 정말로 좋았고 이 아이들 너무 귀엽기 때문에 프로모션으로 내면 보는 사람 늘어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제대로 영화 한 개를 완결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좋았다. 무한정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좋아. 스파이더맨 유니버스 팀이 만드는 애니메이션은 여전히 굉장합니다. 정말 멋지다. 정말 상상 이상으로 재밌었던 개인적으로 최고의 작품. 지금도 오 세의 딸과 열중하고 계속 보고 있다. 부모와 자식으로 조이 추천입니다. 최고였고 뮤지컬처럼 즐거웠다. 보셨나요? 일반적으로 한류를 좋아하는 순수한 일본인들은 그야말로 K드라마, K영화를 순수한 마음으로 즐깁니다. 우리 사회 일베들이 조직적으로 오징어 게임 감독이 블랙리스트에 오른 황동혁 감독이라는 이유로 악플을 쏟아내는 부류들이나 한류를 질투해 악플을 다는 일본 극우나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류를 위해서는 이런 부류들이 더 이상 우리 한류 문화를 더럽히지 않게 이 사회에서 정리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류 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